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민수기 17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해서 그들 중에서 각 종족을 따라서 지팡이 하나씩을 취해라. 그렇게 되면 12지팡이가 되게 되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다 이름을 쓰게 했어요. 근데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써라. 왜냐면은 아론이 레위 자손이에요. 출애굽기 1장을 보게 되면은 레위 남자, 레위 여자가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았는데 그게 모세였거든요. 아론이 모세의 형이니까 당연히 아론도 레위 자손이 되게 되겠죠. 그러니까 아론이 레위의 두령으로서 이렇게 지팡이를 낸 겁니다. 그리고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와 만나는 곳인 그 증거궤 앞에 둬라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그 증거궤 위에 속죄소의 양 끝에 있는 그룹과 그룹 사이에서 내가 너를 만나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할 것을 말해주겠다 그랬거든요. 거기 앞에 두라 그런 거예요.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게 할 건데 이로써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를 자꾸 원망하는데 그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원망하면 자꾸 죽으니까 그것을 그치게 하는 거예요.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 것이다. 여기도 그랬죠. 저번에 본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 회중이 모세 아론을 원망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막 염병을 보내서 죽였잖아요. 고라 1 때문에 죽은 자 외에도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어요. 원망하고 자꾸 죽어나가니까 그것을 멈추게 하는 겁니다. 모세랑 아론, 내가 선택한 자들이고 나의 동역자들인데 왜 자꾸 그들에게 원망을 하고 그러나, 그것을 멈추게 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동역자에게는 그들에게 영광을 주실 때가 있어요. 권위를 주시고 그렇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해서 족장들이 다 지팡이 하나씩을 줘서 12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아론의 지팡이도 있었고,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여호와 앞에 두었고요. 이튿날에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보니까 레위 집을 위해서 낸 아론의 지팡이에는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맺히게 된 겁니다. 싹만 나는 게 아니라 아예 꽃 피고 열매까지 맺힌 거예요. 하나님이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죠. 얘 내가 선택한 자다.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원망하지 마라. 내가 선택한 자고 나의 동역자다. 그들에게 원망하는 것은 나에 대한 원망이다. 그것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같이 보시는 겁니다. 이것을 결국에는 도로 가져다가 지팡이를, 아론의 지팡이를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에다 간직하게 해라. 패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서 그들로 내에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 것이다. 모세가 그와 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그 언약궤 안에 있는 물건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포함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 안에 또 만나를 넣은 항아리도 있고요. 그리고 또 십계명도 들어가게 되고 그 세 개가 언약궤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세에게 말합니다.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또 원망이에요. <laughs> 가까이 나아가는 자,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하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이까.
자, 다음에 18장에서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직무에 대해서 나오게 될 겁니다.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